갓겜 가나요? 야. 자, 안녕하십니까. 돌라입니다. 지금 열 시 육 분에 개발자 편지가 떴는데요. 아, 이거 한번 읽어봤는데 장난 아닙니다. 자, 보자면, 자, 언디셈버 디렉터 구인영입니다. 해서 쭉쭉쭉쭉, 자, 잡설이 있죠. 자, 일주일이 지났는데 우리의 불편함을 조금 알고 있나 봐요. 아직 잔존해 있는 버그들이 있지만 빠르게 수정하고 있으며 말씀해 주시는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도 최선을 다해 개선을 할 거래요. 어, 정말 중요한 건 조금만 기다려 주신다면 죄송한 마음을 담아 보다 재밌는 언디셈버를 플레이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개선을 하겠답니다. 어, 이걸 알고 있다는 거네. 본인이. 그쵸, 알고 있겠죠. 알고 있는데, 자, 오늘 이렇게 이제 개발자 노트를 쓴 이유가 일 점 삼, 일 점 영삼 업데이트에 대한 방향성을 알려주겠대요. 예, 심각성을 느낀 거지. 유저가 막 빠져나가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일 점 이 라이브 서비스 개선 항목. 그래서 카오스 석상 경험치 문제가 있죠. 어, 십일 레벨 차이가 있을 경우에 경험치를 먹지 못하고 이런저런 문제들이 있어서 석상에 대한 문제가 있었는데, 그 설계 당시 캐릭터 레벨과 카오스 던전 몬스터 레벨의 격차가 크지 않게 설정이 되었으나 론칭 전 카오스 던전의 몬스터 레벨 밸런스가 수정되면서 레벨이 높아질수록 페널티가 증가되었다라는 것에 어, 문제점을 파악했나 봐요, 드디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카던 도실 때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돌 수 있는 패치를 이십사 일 목요일 내일 적용할 예정인가 봅니다. 그리고 정말 웃기는 얘기였죠. 보상, 전설 카드의 보상 문제인데, 보상 문제가 참 심각했죠. 무슨 쪼가리 주고 이상한 거 주고 전설이 전설 같지 않은 아주 더러운 상황을 만들었었는데 다행히도 이게 반영이 됐나 봅니다. 한마디로 전설 카드에 맞는 보상을 주겠다고 지금 일부 전설 카드에 포함되어 있던 유물 조각과 일부 전설 카드에 포함되어 있던 유물 조각과 길드 증표의 경우 전설 카드를 획득했을 때에 대한 감성적인 부분, 아, 그쵸, 감성적인 부분 어마어마하죠. 미처 고려하지 못한 부분으로 등급에 맞는 수준의 보상으로 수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내일 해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세 번째, 경매장 이슈인데 아이템의 종류와 등록 수량이 많아 검색 시 보여주는 수량에 대한 제한이 있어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죠? 이를 보완하기 위해 일 차, 이 차로 개선을 한다고 하네요. 일 차는 내일 할 것 같고요. 어, 보여주는 수량을 기존보다 세 배를 늘릴 거라고 하고, 이 차 개선은 검색 필터링을 좀 세분화시키는 작업인데 그건 일 점 영삼 업데이트 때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뭐 삼월 달쯤에 있을 건가 봐요. 그리고 자, 이게 중요합니다. 다음으로는 준비 중인 일 점 영삼 업데이트에 대한 이야기 중요합니다. 업데이트의 방향성은 편의성 개선, 빌드의 다양성, 성장, 횡적 콘텐츠의 추가. 야, 멋있다. 이거 진짜 갓패치예요. 일단 조디악 개선을 한다고 합니다. 중요한 거죠. 한번 찍고 돈 날아가던 기회를 말 그대로 시간을 줘서 그 시간 동안에는 조디악을 맘대로 찍어볼 수 있는 갓패치죠. 이거 여러 가지를 연구할 수 있게 해주는, 이건 배려다 진짜. 원래 이랬어야 맞는 건데 우리가 시키는 대로 따르기만 했었는데 여기서 지금 이 현실을 보고 바꿔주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참 좋네요. 재초기화가 가능하다. 일정 시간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하루를 해줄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뭐 한두 시간만 해줘도 충분히 나오긴 나오긴 하겠지만 얼마를 늘려줄지 몰라도 좋은 패치면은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거, 자, 룬의 전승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자, 룬 성장에 들어가는 시간과 비용이 꽤 큰 만큼 다른 룬으로 바꿔 빌드를 변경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양성의 측면에서 맞지 않다고 판단이 되어 좀 더 쉽게 다른 빌드로 변경할 수 있도록 전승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자, 기존의 룬 경험치를 전이하는 방식과 별개로 룬의 등급, 레벨이 전승되며 스킬룬의 경우에는 슬롯까지도 전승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뭔가가 참 좋은 말인데 재료가 또 들어갈까봐 걱정되긴 한다. 그냥 이대로 된다면 정말 좋겠네요. 장난 아닌데 이러면? 아, 너무 기대됩니다. 이거 와, 오케이. 그리고 일단 자, 룬의 각성과 슬롯 강화입니다. 자, 룬의 각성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기존의 어, 레벨 성장과 등급 성장하는 게 스탯적인 성능 향상에만 집중이 돼 있었는데 룬 각성은 다르다고 합니다. 형태적인 변화에 좀 더 집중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같은 스킬룬이라도 각성을 통해서 새로운 빌드를 만들 수 있고 이를 통해 좀 더 다양한 플레이 스테이, 스타일이 나올 수 있도록 추가한다는 건데, 중요한 건 쿨 타임이 존재하는 스킬이 쿨 타임이 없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눈보라 같은 스킬의 쿨 타임이 사라진다면 트리거 룬에 연결해서 각성된 눈보라를 사용한다. 그러면 혹은 운석낙하라던가 쿨 타임이 존재해서 많이 나오지 않던 강력한 스킬들이 마구 쏟아진다면 어, 이제 정말 hack and slash의 시대가 열리는 것이 아닌가, 어, 그걸 조금 엿볼 수 있네요. 그리고 슬롯 강화는 스킬룬의 슬롯을 강화하는 방식이래요. 그래서 연결된 링크룬을 강화시켜주는 건데 어, 미확인 편린 파편 조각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뽁에서 드디어 창고에만 박혀있던 조각을 쓸 때가 왔나봐요. 자, 일단 여기까지 굉장히 좋아요. 합성룬을 얻기 위해서 연금술을 통해 등급별로 합성하여 획득이 가능하나 결과물의 확률에 의해 결정돼. 그죠? 일격을 아직도 못 드신 분 있고 트리거도 못 먹고 다들 그러고 있는데 그 스트레스 요소를 줄여준다고 합니다. 현장 시스템이 도, 도입이 된다고 하는데요. 각 등급별로 일정 이상 합성을 진행하는 경우 선택 상자가 제공된다고 합니다. 아, 몇 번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 안 될 놈도 결국엔 되게 해주겠다는 나름의 배려인데, 아, 이렇게 주는 거 좋기만 할까요? 이게 상향 평준화의 길이 될 수도 있겠네요. 상향 평준화의 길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얻을 수 있게 된다는 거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새로운 장비 및 옵션의 추가인데, 자, 열두 존재가 있죠. 그들의 고유한 아이템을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어, 또한 기존의 아이템을 십이 존재의 깃든 힘 아이템으로 변경할 수 있는 에센스도 추가된다고 하네요. 자, 카던에서 획득이 가능한데 엄청 비싸겠죠? 자, 카오스 던전 동선에 대한 개선입니다. 아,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시스템적으로 보스 클리어 시 석상 경험치가 획득되다 보니까 던전에서 몬스터 사냥이 끝나지 않았는데 중간에서 열려가지고 자꾸 와야 되는지 자꾸 다시 가야 되는지 방황하는 분들 이제 여기서 딱 정해줍니다. 자, 던전 게이지를 백 퍼센트 채우고 나서 보스 포탈이 자동 생성되지 않고 모든 몹을 다 잡은 뒤에 본인이 소환을 하면 되는 방식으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참 좋네요. 고마운 일이죠. 자, 마지막으로 싱글형 도전 콘텐츠의 추가입니다. 자, 도전 콘텐츠는 시즌 단위로 컨셉이 변하는 보스들을 공략하는 새로운 던전 형태의 싱글형 엔드 콘텐츠입니다. 야, 싱글형 엔드 콘텐츠가 나왔네요. 어, 우리가 액트 보스 밀 때 되게 힘들었잖아요. 어, 그때 느꼈던 어, 희열을 또 느끼게 해줄 건가, 어, 해줄 건가 봅니다. 다양한 보스들의 강화 버전 액트를 클리어하시면서 느끼셨던 도전의식을 다시 한번 느껴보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자신만의 도전 방식을 만들어갈 수 있는 실현 난이도를 함께 준비 중입니다. 갓겜 가나요? 야, 이분, 야, 어, 구인영 씨 말한 대로만 잘 만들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일 점 영삼 업데이트를 보고 우리 열심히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기분 좋다 이거. 너무 너무 좋은 내용입니다. 여러분, 언디셈버 죽지 않았어요. 화이팅! 자, 모두 즐거운 언디셈버 하는 그날까지 존버합시다.